청와대 거기가 참 풍광이 좋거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저도 이제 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걸 왜 대통령 혼자 쓰지?
네.
대통령 혼자 쓰지?
네.
아, 저는 그냥 체코 가면 그렇잖아요. 여기가 대통령 집무실이야 뭐 이러잖아요.
음, 음.
그것처럼 그냥 저기다 아무나 하나 내주고. 메르켈 수상 같은 경우는 자기 집에서 출근하잖아요. 집에서 그냥 밥하고 밥하고 하고 그냥 와가지고 그냥 동네 슈퍼마켓 가가지고 장 보고 다 하거든요.
아, 나 우리나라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 이런 식의 좀 평범한 그런 모습들 있죠. 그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청와대를 출입을 해봤는데 이십 년 전에 출입을 해봤는데 진 교수님하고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거기 이제 올라가면서 우리 청와대 크기가 이십칠만 평방킬로미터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백악관보다 삼 점 사 배 정도가 커요. 전 세계 어디도 우리나라 청와대처럼 권력기관이 이렇게 큰, 큰 곳을 차지한 곳은 사실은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곳이에요.
약간 진짜 궁궐 느낌이에요.
그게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것을 대통령과 그리고 한 백여 명 남짓한 뭐 그런 뭐 참모들이 이런 분들이 거기서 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광화문으로 이전을 하겠다고 주장을 하시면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게 안 됐어요. 그럼 저는 궁금한 게, 아 그래. 하지만 나는 광화문으로는 못 가지만 그럼 청와대를 좀 이걸 줄여서 예를 들어서 시민들에게 개방하겠다. 뭐 북악산 가는 길에 일부를 개방하시긴 했지만 칠만 평이라고 그러죠, 그게? 그 사이즈가 되는 것들의 상당수를 개방하지 않았어요. 그걸 돌려주지 않았고.
근데 지금 약간 잘못 알고 계시는 건데요. 그 청와대가 예, 개방됐어요. 네. 엄청 많이 개방돼서 그냥 일반 시민들도 미리 신청하면 다 들어가가지고 관광 다 해요.
아, 그거는 김대중 대통령 때도 했어요.
아니 지금 더 넓어졌어요.
신청하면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지만 그러나 그게 아니고 시민들의 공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관광을 한다고 그 안에서.
청와대를 갖다가 신청을 하면은 계속 개방을 해왔어요. 하지만 그게 일반 시민 모두가 가서 즐길 수 있는 센트럴 파크 같은 공원이 아니에요.
아니, 물론 공원은 아니지만 크게 어렵지 않게 얼마든지 하고 있어서 수십만 명이 거기를 지금
예.
그러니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이제 옮겨가게 되면 이제 북악산 전체가 다 개방되는 거거든요.
다녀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 그 저, 저 구상은 훨씬 그랜드하고 좋고요.
그 훨씬 그랜드하고 그 다음에 경복궁하고 연결되고 그 다음에 청년동인가 거기랑 연결되면서 굉장한, 왜냐하면 서울이라는 데가 사실 볼 데가 없고.
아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쪽에서 북악산을 올라가 봤거든요. 그 청와대 뒤에 금지된 곳으로 올라가, 올라가 이제 기자들 해서 이제 올려 보내주더라고요. 꼭대기까지 올라가 봤는데 정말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일단 그건 없어질 거 아니야. 그 저기 우리 저 북악산 넘어갈 때요. 이거 다 막아놨잖아요.
예, 예.
다 막아놨죠.
목책으로.
그런 것, 그런 것들 생각했을 때
네.
그것만 개방해도 와.
그것이 주는 편익이라는 건 엄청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용이 좀 어느 정도 든다 하더라도 윤석열 당선자가 이것은 좀 관철해냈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만 네. 시간, 시간을 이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요. 그 당선인이 얘기했을 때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제왕적 대통령을 벗어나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 두 가지 상징적인 게 뭐냐면 하나는 청와대에서 나오겠다는 거고 하나는 민정수석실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민정수석실 없애겠다는 것은 본인이 이게 실천하겠다라고 얘기해서 없애겠다고 했어요. 두 번째가 청와대 나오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청와대에 나오겠다는 것은 청와대를 더 이상 청와대에서 근무하지 말게 하자, 대통령을 시민 옆으로 돌아오게 하자라는 것은 삼십 년 동안 계속되어 왔던 얘기예요. 그리고 청와대는 들어가잖아요. 나오기가 정말 힘들어요. 기자들 거기 춘추관이 있어요. 춘추관에서 비서실로 갈 수가 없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 미리 전화를 해서 거기 그 보안문을 통과해서 뭐 간사단이 몇 명해서 가서 이제 만나고 한단 말이에요. 다른 나라 어떻게 합니까? 다른 나라는 기자들이 쫙 있으면은 대통령이 와서 비행기 타고 가면, 타러 가면서 그 앞에서 그 기자들과 질의응답을 하고 일문일답을 해요. 일본 총리는 아침에 출근하는 시간부터 퇴근하는 시간까지 모든 일정이 기자들에게 공개하고 공개되고 신문에 국민들에게 다 공개가 돼요. 미국, 영국 어디든 다 마찬가지예요.
그 사실 뭐 그것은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관행과 절차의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은 하는데요.
그렇죠?
저는 용산으로 옮긴다라고 해도 걱정은 있습니다. 많이 지금 모델로 세운 것이 백악관 모델인데요. 백악관 같은 경우는 바로 앞에 정말 다양한 피켓을 든 사람, 다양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 뭐 엄청나게 많이 있고요.
맞죠.
어, 뿐만 아니라 대규모의 시위들도 백악관 바로 앞에서 엄청나게 많이 있었습니다. 어, Black Lives Matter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 당시에는 어, 주정부 방위군이 동원될 정도까지 엄청나게 심했었고요.
예. 맞아요.
또 트럼프가 취임하고 난 이후에는 여성들이 오십만 명 정도가 백악관 앞에서 시위를 하기도 했어요.
맞아요.
과연 소통하겠다라고 하는 모습이 그런 시위까지도 다 허용하는 것인지 아니면 용산공원에 또다시 전경버스로 산성을 쌓고 용산공원 전체가 청와대의 것이 되는 것인지 그것이 저는 굉장히 걱정스럽고요. 그래서 정말 옮겨간다라고 하더라도 앞에서 시위하는 것까지도 다 허용을 해야 한다. 그게 저는 옮기는 것의 목적에 부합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첫 번째는 하고요. 두 번째는 또 하나의 걱정은 그런 것입니다. 국방부 건물로 들어가게 되면 그 건물 반경으로 해서 보통 뭐 기관총 이런 사거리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잖아요. 그 주변으로 해서 고층 건물들의 창문은 다 폐쇄해라 뭐라든지 뭐 이런 식의 경호가 또 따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광화문을 못 가는 거예요. 광화문 주변에는 너무나 고층 건물이 많아서 저격수들이 다 배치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광화문으로 간다면 그 주변에 경호실에서 다 파견돼서 창문 경호를 다 해야 돼요. 그래서 못 가는 거고.
용산도 마찬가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반경, 반경으로 하면.
아니, 그러니까 용산은 꽤 떨어져 있어요. 국방부 건물은 주변에 그 제가 알기에는 가는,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변에 높은 건물들이 없어서 경호가 편하다라는 것 중에 하나예요.
제가 지도로 일 점 오 킬로미터 반경을 해봤는데요.
광화문 같지가 않아요. 네.
거기에 그 고층 빌딩들이 다 해당하더라고요.
경호실 얘기 들으면 어디도 못 가요.
<laughs> 그렇지.
그 한남동 총장 공간을 이용하시는 문제든 사저를 이용하시는 문제든 제가 경호 전문가로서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그곳에 감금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 정책의 어떤 그 파괴력에 따라서 몇만 명이 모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그렇게 몇만 명이 모이게 되면 대통령이 출근도 못하는 사례가 헌정사상 최초의 사례가 발생될 수가 있죠.
아. 아.
아니 진짜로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지난번에 그 임종석 비서실장이 사실상 포, 내부적으로 포기하고 외부적으로 공표는 못하고 광화문 시대에 대한 공약을 끙끙 앓고 있었을 텐데 주변 사람들하고 물어보니까 경호실에서 펄쩍 뛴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그렇지, 대통령 안전을 지켜야 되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그분들 얘기를 듣고는 칼국수도 먹으러 나가면 안 되고요. 시장도 보러 가면 안 돼요.
그치.
절대 가면 안 돼요.
아, 저는 그런 면에서 사실 경호도 이제는 조금 개념을 좀 바꿔야
그러니까요.
우리가 뭐 지금 김신조 시절도 아니고 그 몇, 지금 김신조가 언제입니까?
되지 않을까. 이건 무슨 그러니까 너무 진
육십팔 년이니까 지금
육십팔 년.
예.
육십 년 전 막 이때의 상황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당선자의 에, 뭐랄까 우려는 이해할 만한 부분이 있어요. 계속 터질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강조하시는 그 문제. 이제 코로나 대책 세워야죠. 또 금리 대책 세워야 되죠. 좀 있으면 부동산 대책 세워야 되죠. 이러다 보면 시간이 가다 보면 결국 유야무야 돼서 결국 그래서 못 나오게 된다. 이걸 굉장히 우려하고 그 우려는 제가 이해할 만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의지, 결단 의지가 있다면은, 굳은 의지가 있다면 일단 들어가셔서, 지금 이상하잖아요. 내가 안 들어가겠다. 통의동에서 근무하겠다. 뭐 떼쓰는 애처럼 보이거든요.
아, 이상해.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들어가서 티에프팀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여당에서, 야당에서, 지금 야당이 됐네 벌써. 야당에서 제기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우려들을 갖다가 다 해소할 수 있는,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을 가지고 차근차근 해나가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해나갈 테니까 협조 좀 해달라라고 하고, 그럼 그 야당에서도 당연히 이제 협조하지 않을 수 없을 거 아닙니까?
아니 지금 이렇게 용산에 하겠다고 하는 의지 정도면은 내가 청와대 들어갔어도 나오려면 의지 있으면 나올 수 있는 거죠.
음. 예.
예.
의지만 있으면 가능하다고 보고, 또 의지는 굉장히 굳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일을, 해, 이 일을 한다면은 이건 업적으로 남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시민들이 아주 시각적으로 확인할 테니까 그 혜택을.
그렇죠. 예.
음.
그 사실 뭐 청와대 이전이나 이런 문제는 저는 좀 바이파티선하게 초당적으로 위원회를 꾸리고 그래서 뭐 준비를 해서 어 이번 대통령이 못 들어간다라고 하면 다음 대통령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식의 준비를 좀 하는 것이 예, 좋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맞아요.
어, 경기도청이나 뭐 이런 행정기관들이 움직여갈 때도 몇 대에 걸쳐서 움직여가고 몇 대에 걸쳐서 계획을 하지, 예, 당사자가 당장 해서 당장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럼요.
저는 가장 나쁜 시나리오라고 한다면 어, 결국 윤석열 당선인이 에, 결국 뭐 용산으로 간다라고 해도 다음 선거에서 또 다시 가겠다. 이래서 이제 <laughs> 대통령 집무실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아, 아, 이런 상황까지 벌어진다라고 하면 어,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번엔 <laughs> 명동으로 갈까요? 청량리로 갈까요? <laughs>
청와대를 오월 십일 날
가능한 한 초당적으로 좀 하자라는 생각.
청와대를 오월 십일 날 개방한다는 것도 사실은 불가능해요.
아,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거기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것은 그 고집은 버리고 청와대에 들어가서 처음부터 일 년, 늦어도 한 이 년 안에 어, 그 옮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